아, 걸, 걸어보실래요? 늘 했던 식으로. 예. 여기 하고요. 이, 이거 걸어보세요.
어, 오, 오, 오,
걸어봐요. 요것도 걸어봐.
최고예요. 어,
예, 요거 이제 걸리면 돼요.
오,
<laughs> 요것도. 이게, 이게 뚜껑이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놓으면 돼.
오, 오, 최고입니다.
뭐 깔끔하진 않지만 그런 대로 편해질 겁니다.
아니, 깔, 깔끔합니다. 어, 깔끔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예, 여기 놓으면 되죠. 아, 걸, 걸어보실래요? 늘 했던 식으로. 예. 여기 하고요. 이, 이거 걸어보세요.
어, 오, 오, 오,
걸어봐요. 요것도 걸어봐.
최고예요. 어,
예, 요거 이제 걸리면 돼요.
오,
<laughs> 요것도. 이게, 이게 뚜껑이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놓으면 돼.
오, 오, 최고입니다.
뭐 깔끔하진 않지만 그런 대로 편해질 겁니다.
아니, 깔, 깔끔합니다. 어, 깔끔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예, 여기 놓으면 되죠.